네, 안녕하십니까. 웰스탁TV 시황쌤의 뷰포인트입니다. 네, 하나의 관점. 네, 오늘의 타이틀 제목은 오늘 영어로 좀 썼는데요. 옥토버 서프라이즈. 네, 이 단어를 아시는 분도 계시고 이 단어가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신데, 우리 웰스탁은 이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옥토버 서프라이즈. October는 10월이죠. 서프라이즈는 깜짝 놀라는 거 이런 건데 10월에는 깜짝 놀랄 일이 발생한다. 언제요? 예, 미국의 대선이 11월 5일이죠. 11월 초에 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대선 판도를 흔들기 위해서 그 전에 10월이죠. 10월에는 깜짝 놀랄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나온 단어가 옥토버 서프라이즈입니다. 10월에는 깜짝 놀랄 일들이 많이 발생한다. 네, 어제 10월 1일이었고요. 예, 우리나라는 국군의 날이어서 휴장이었는데, 제가 이제 월요일부터 말씀을 좀 드렸어요. 좀 중동 지역이 좀 심상치 않다. 그쵸? 예, 이스라엘이 이란이 좀 참을 수 없을 그 인내심을 좀 한계가, 넘어설 정도의 그런 공격을 좀 했죠. 물론 보는 관점에 따라서 잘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우리 금융시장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불확실성 또는 변동성을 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미국의 대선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그래서 2016년도에 트럼프하고 힐러리의 대선이 있었죠. 예, 그때도 10월에 이상한 일들이 좀 많았어요. 러시아 이메일 해킹 이런 해가지고 그 당시까지만 해도 힐러리가 지지율에서는 앞선 것 같았는데 이게 막판에 트럼프한테 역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 요번에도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미 우리는 트럼프를 겪어봤어요. 트럼프가 뭔가 좀 더 나은 것 같았지만 실상은 보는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예, 오늘 사실 미국의 부통령, TV 토론도 있었는데 아마 잘했다 못했다 서로 옥신각신 당연한 거죠. 예, 그렇게 얘기하는 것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옥토버 서프라이즈, 미국의 대선이 있는 해에 10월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전혀 <laughs> 놀라지 말아야 된다. 이런 역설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좀 우려는 되죠. 예, 내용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게 모든 시장의 이슈를 다 잡아먹었죠. 이란이 이스라엘에. 그러니까 유가도 지난번에 올랐지만 결국에는 이란이 움직여야지 이게 어떤 이제 변수가 생긴다는 것이죠. 항상 하마스 또는 헤즈볼라 이런 것들은 이미 상수예요. 이미 계속 이뤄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과연 이란이 언제까지 침묵을 할 것인가, 언제까지 인내심을 발휘할 것인가, 이것이 관건이었는데 요번에는 좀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네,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스라엘의 수도 텔아비브에서도 무슨 좀 테러 같은 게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번에 명분은 하니에는 하마스 최고 지도자였죠. 그 다음에 나스랄라는 헤즈볼라의 최고 지도자였습니다. 둘 다 각각, 그죠? 하마스하고 헤즈볼라, 이란의 입장에서는 정말 그 양팔과 같은 대리인인데 거기에 최고 지도자들이 어떤 폭격 또는 이렇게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또 선을 넘은 게 레바논의 국경을 물론 제한적이다라고 했지만 레바논의 국경을 넘었습니다. 사실 어제 제가 이제 마켓 인사이트 아무래도 이게 좀 심상치가 않아서 좀 인사이트에서 올려드리려고 막 준비를 했었는데 이게 자료도 좀 더 모아야 되고 시간이 좀 부족해서 어제 좀 하다가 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건 다시 내일 다시 올려드리기로 하고, 일단은 이란은 그죠? 지금 페제시키안 이제 대통령, 그 온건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어떤 서구와 어떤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참아야 되는 좀 인내심을 발휘해야 되는 때인데, 근데 이스라엘이 도저히 가만히 있지 못하게끔 계속 도발을 했죠. 이것도 도발이란 단어도 보는 입장에 따라서는 다를 수가 있지만, 이란 입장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계속 참고 있기에는 이러면은 정말 그 이란의 어떤 체제가 좀 전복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까지 오면서, 역시 이란도 미사일을 발사했고요. 이것이 시장에 어떤 큰 변수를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것이 이어질까가 문제인데, 그쵸? 관건은. 근데 이스라엘이 여기서 멈출까요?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쵸? 이스라엘의 어떤 그동안 해왔던 행보를 봤을 때는 한 대 맞으면 10대를 때려줘야 속이 시원한, 아니, 좀, 네, 뭐 유태인들이 좀 그런 면이 좀 없잖아 있죠. 좀 독합니다. 그렇고 과연 이란이 여기서 멈출 것인가, 이것이 앞으로의 관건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항만노조, 마침 대선이 코앞인데 항만노조가 파업을 했습니다. 근데 임금을 77%, 물론 그만한 뭔가 이유는 있겠지만 77%는 뭐 작은 인상이 아니죠. 그래서 뭐 50%까지 해주겠다. 뭐, 예, 근데 그거 가지고 안 된다. 인상폭이 좀 큽니다. 예, 그래서 항만노조, 이쪽도 파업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보면 이제 미국의 대선이 있다 보니까 일단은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표를 얻어야 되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뭐 무조건 반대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난히 10월에는 많은 잦은 그런 이슈들이 발생한다. 예, 우리는 그 부분을 일단은 좀 알고 가겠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일단은 어제 이제 ISM 제조업 PMI가 발표됩니다. 매달 초에 이게 발표가 되죠. 그래서 이건 10월 1일입니다. 10월 1일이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제조업이 뭐 썩 좋지는 못해요. 그쵸? 예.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를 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이 지표가, 경기가 지금 뭐 침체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썩 좋진 않다. 이제 이런 거고요. 예측보다도 좀 낮았죠. 그래서 뭐 이것 때문에 좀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 뭐 졸트에서 실업이 또 이번 주에도 관건입니다. 그래서 예상보다 조금 높게 나왔어요. 실업, 요 지표는요. 고용 지표는 좀 좋게 나왔는데, 근데 이거보다도 역시 이란의, 미사일 발사. 드디어 이란이 뭐 참전 아닌 참전을 했죠. 물론 이게 계속 이어질지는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네, 이것이 이란의 참전이 크게 시장에 영향을 끼쳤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일단은 뭐 유가가 뭐 반응을 하죠. 그래서 그동안 하마스하고 헤즈볼라는, 그러니까 뭐 하마스는 어차피 뭐, 가자지구 뭐 굉장히 제한된 구역에 살고 있고, 헤즈볼라는 레바논입니다. 둘 다 뭐 이렇게 그렇게 산유국, 예, 유가랑 관련 없어요. 근데 이란은 좀 다르죠. 이란은 규모 사이즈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가도 어제 급등을 해줬고, 지금도 강보합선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뭐 유가 관련된 종목들이 좀 올랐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선물, 네, 뭐 그대로 반영이 되죠. 예, 어제 ISM 제조업 지수가 PMI가 이렇게 조금 살짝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뭐 이란의 그 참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예, 계속 뭔가 자기의 뭔가 뜻을 <laughs> 계속 펼치고 있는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 이란도 여기서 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국제 금융시장이 좀 이렇게 요동치는 좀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뭐 어제 뭐 옥시덴탈, 최근에 사실 뭐 사우디가 증산을 한다고 하면서 그 유가가 그렇게 좋지 못했고 당연히 석유 이제 이런 쪽도 좋지 못했거든요. 근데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정확히 말하면 그런데 옥시덴탈도 간만에 반등을 좀 해줬고요. 그리고 가장 수혜는 당연히 방산입니다. 록히드마틴. 그래서 요번에 레바논의 베이루트죠, 수도. 거기에 폭격도 하고, 저 예멘의 후티 반군 굉장히 거리가 멀거든요. 결국은 뭡니까? 공격기죠. 폭격기죠. 결국 그러다 보니까 록히드마틴, 최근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만, 어제 대부분 조정받는 사이에서도 역시 방산이 이렇게 좋을 수밖에 없었다. 상황이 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장 초반에는 좋았겠죠, 당연히. 이후에는 좀 바뀔 수 있어도. 그래서 오늘 아시아 증시입니다. 대체적으로 중국도 국경절 이제 휴장이고요. 일본은 이제 반영이 되죠. 하락이고요. 항생이 너무나 뜨겁네요. 오늘도 5%입니다. 제가 단기 추세는 신흥국이다. 여기서 대놓고 말하면 중국이었죠, 사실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시아 시장이, 그래서 니케이하고 항생인데 또 완전히 또 반대로 가고 있죠. 요거는 최근에 말씀드렸고요. 어제 사실은 니케이는 어제 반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시 좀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러 엔 환율, 이렇게 오늘 그나마 우리가 다행인 것은 이제 요게 조금은 이제 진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시바 자민당 이제 신임 총재가 일본의 금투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요런 것도 찬성하고 세금을 그리고 금리를 올리는 거. 원래 이제 몸에 좋은 건 좀 쓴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동안에 아베노믹스에 젖어있던 일본 경제가 조금은 좀 되게 조금 약간 쓴맛을 좀 볼 수 있는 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그래서 근데 다행히 오늘은 양봉이에요. 그죠? 제가 오늘 장 초반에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은 전 세계 시장에서 지금 꼴찌입니다. 꼴찌, 솔직히 말하면. 코스닥 같은 경우 꼴찌입니다. 심지어 이제 전쟁 중인 러시아보다 못하다 이런 얘기도 있고, 물론 그거는 항생도 마찬가지고 예전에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최근에 바짝 올라온 거고, 우리나라 시장은 많이 올라온 게 아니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지금 크게 올라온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국제적인 이란 이슈, 그리고 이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경제제재 때문에 한국하고 이제 직접적인 교류가 거의 없습니다. 현재는. 예전에는 좀 있었지만, 그러다 보니까 한국 경제에 끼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다. 다만 이제 유가가 좀 오르는 건 좀 불편한 건 있죠.
그런 거를 제외하고서는 우리가 이렇게 이란과 직접적인 교류가 현재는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 끼친 영향은 제한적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그죠? 너무 너무 그죠? 너무하죠. 솔직히 말하면. 제가 너무합니다. 솔직히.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또 반등하고 있다. 추가 조정은 오히려 기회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우리나라 주가를 좀 가로막고 있는 것 중에 하나 큰 것이 또 뭐가 있습니까? 금투세죠. 금투세가 민주당에서 이제 유예로 거의 가닥을 잡는 듯 했는데 또 폐지론도 솔솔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한국 시장 오히려 분위기가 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양봉이에요. 오히려 심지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그러니까 월요일에 좀 휴장, 좀 이게 조정을 받았죠. 그렇지만 이제 오히려 추가 조정은 기회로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시각 2차전지 쪽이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은 오히려 상승 중에 있고요. 역시 개별 종목이 좀 더 낫다라고 계속해서 말씀 좀 드렸습니다. 오늘 매동은 역시 뭐 좋을 수는 없어요. 그죠? 선물, 현물 둘 다 매도고요. 그래서 이제 월요일 날, 엄청나게 매도 나왔습니다. 이제 제가 월요일 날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뭐 분위기가 좀 중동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다는 것이죠. 일단은 좀, 이렇게 월요일 날 좀 조정을 받았는데, 월요일 날 미리 조정 받았기 때문에 오늘 오히려 좀 더 나은 상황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도 선물은 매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들 삼성전자, 오늘 5만전자 찍었었어요. 59,900원. 찍고서 이제 또 돌리는 흐름입니다. 솔직히 좀 과하긴 하죠. 누구나 과하다는 건 알고 있는데, 역시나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금투세가 지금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제 이번 주 안에 결정이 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유예냐 폐지냐, 거의 뭐 둘 중에 하나로 좀 분위기가 좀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오히려 시장 상황은 좋을 수가 없는데, 오히려 낫습니다. 왜? 그동안 악재가 계속 반영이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은 너무나도 눌려왔기 때문에. 사실 제일 큰 이유는 금투세입니다. 그래서 금투세가 유예나 폐지 쪽으로 가닥을 잡으면 투심이 살아나겠죠. 오히려 지금이 더 기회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도 일단은 좀 매도긴 한데 지금 매도세가 그렇게 많진 않죠? 근데 요거는 이제 장을 끝나고 봐야 됩니다. 과연 드디어 이제 외인들이 매수로 돌아서나, 저 5만까지 찍었는데, 이래도 안 들어온다고? <laughs> 좀 이런 말을 하고 싶을 정도로, 그동안 매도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엔캐리 트레이드의 어떤 청산에 대한 어떤 우려는 있지만, 이제는 그것도 거의 다 끝나가지 않을까 좀 싶고요. 이제부터는 5만정자는 좀 심하다 라고 일단 말씀드립니다. 전 세계 시장, 이제는 이제 중국 시장도 올라오는데 한국 시장만 너무 눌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조정은 오히려 기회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오늘 장 초반에 방산이 좋을 수밖에 없죠, 그죠? 예, 방산이 좋을 수밖에 없었고, 그다음에 LIG넥스원, 이건 중동 쪽에도 좀 수출을 많이 하잖아요. 주로 요격용으로, 방어용으로. 그래서 이번에 이란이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이스라엘에서 요격을 많이 했죠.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의 어떤 대선을 판도도 있고, 이스라엘을, 유대인을 무시할 수가 절대 없어요. 이거는 해리스도 트럼프도 마찬가지고요. 어쨌든 간에 계속 이스라엘을 좀 방어해주고 보호해주고 있는 입장이고, 그리고 엄청나게 무기들이 이제 소모되고 있다. 그것은 역시 방산 입장에서는 호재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IG넥스원, 천궁, 이런 것들 요격용으로 해서 수출을 잘 하고 있고 실적도 매우 좋죠. 물론 이제 테마주들이 좀 더 올라가고는 있습니다만, 역시 이거는 계속 이어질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된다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석유 S-오일은 장초반 좀 올라갔다가 좀 오히려 마이너스 내려가더라고요. 아직까지는 크게 아직은 좀 그 흐름을 잡고 있지 못한데, 역시 이제 테마주라고 할 수 있는 흥구석유는 장초반 13%, 14%까지 갔어요. 근데 이제 음봉이죠. 아무래도 이제 사우디가 이제 증산하는 상황에서 유가가 많이 올라가기는 어렵다. 이런 좀 시장의 흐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란이 얼마나 지금 이스라엘과의 충돌이 얼마나 격화되나, 이런 것에 좀 달려있다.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요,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이란보다도 금투세가 더 큽니다. 지금 투심을 저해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금투세이고요. 근데 이제 조금씩 이제는 이게 열세를 쥐고 있는 게 이제 민주당이죠. 금투세가 이게 유예에서 폐지로 가닥을 잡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좀 장 분위기가 오히려 반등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그쵸? 이렇게 4일 의총에서 결론을 낸다. 그쵸? 빨리 결정해라.
그리고 이제 뭐, 예, 다들 뭐 아시겠지만, 예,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사법 리스크가 계속 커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또 너무 또 국민의 뜻에, 저 여론에 또 거스르는 행동을 하기도 좀 쉽진 않고요. 예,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입니다. 그래서 장초반 좀 장이 안 좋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차전지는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유가 테슬라가 이제 수요일날, 우리한테는 목요일날 아침이죠. 그래서 실적을, 그러니까 예, 2분기 차량 인도 대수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예, 좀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추세적으로도 최근에 2차전지가 계속 올라오고 있었고, 역시 추세의 힘은 강하다. 예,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드립니다. 2차전지가 오늘도 괜찮고, 예, 에코프로비엠은 아직 121선은 넘지는 못했는데 바로 코앞까지 왔습니다. 네, 역시 테슬라의 차량 인도 대수건, 인도 건수, 네, 여기에 좀 달려있고, 그리고 다음 주에 로보택시도 있죠. 예, 자율주행 관련된 것도 있다. 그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오히려 이게 나쁘지 않다. 그리고 금투세까지 정말 폐지 또는 유예로 간다고 하면 다시 투심이 좀 살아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2차전지도 워낙 뭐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섹터다 보니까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대주전자재료요. 그쵸? 양극재가 있으면 음극재가 있고, 이렇게 소재 종목들이 최근에 오히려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극재 오늘 3%, 지금 현재 시간에는 5%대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5로 들어서면서 2차전지의 흐름이 좀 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뭐 2차전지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살아나고 있는 이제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강했던, 그렇죠? 흐름이 좋았던 뭐 엔터주들도 양봉으로 전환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다음 주 테슬라 로보택시 말씀드렸죠. 그래서 역시 이제 자율주행, 그래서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또는 뭐 모트렉스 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또 점점 점점 좀 반등을 좀 해주고 있고요. 역시 이슈가 있고 향후 어차피 성장할 수밖에 없는 섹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모멘텀 플레이도 나쁘지 않다. 또 말씀 좀 드립니다. 저희 웰스탁 스터디 멤버를 모집합니다. 그죠? 예, 웰스탁 다양한 프로그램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저 시황쌤과 함께 하실 분, 주식 상담하고 싶은 분은 아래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010-8365-3440. 네, 건강한 주식 투자 웰스탁이고요. 다들 성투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네, 감사합니다.